안녕하세요. 디자인 맡기러 왔어요.
아이, 어서오세요. 사장님 가게만의 차별화 포인트는 뭐예요?
차별하라. 우린 일단 음식이 맛있고 매장 청결하고 가격도 착하고 이 서비스 정신이 죽이지.
사장님, 그건 장사의 기본이지 차별화 요소라고는 할 수 없어요.
어? 어?
치열한 가격 경쟁에서 벗어나서 제값을 받고 장사를 하고 싶으시다면 손님들의 입장에서 어머, 여긴 꼭 가봐야 해 라고 만들 수 있는 우리 브랜드만의 킥, 차별화 포인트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기서 차별화란 기본 소양을 제외한 우리만의 무기를 뜻하는데요. 맛, 가격, 청결, 서비스 정신 이런 건 경쟁 업체들도 다 신경을 많이 씁니다. 이런 걸 차별화로 내세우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예를 들어 맛을 강조하시고 싶으시다면 단순히 맛있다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음식이 어떤 맛인지, 왜 특별한지, 어떻게 손님들의 기억 속에 남는지가 명확하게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해요. 3일간 숙성해서 감칠맛이 도는 삼겹살, 맵찔이와 맵스터가 함께 가도 둘 다 만족할 수 있는 맵기 조절이 자유로운 짬뽕집, 매장에서 직접 담가 더욱 특별한 장아찌와 반찬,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짚어주는 것이 차별화의 시작입니다. 만약 내가 꼽은 차별화 요소가 기본 소양에 해당하는지 아니면 진짜 차별화 요소인지 헷갈리신다면 부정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맛이 없다, 친절하지 않다, 매장이 청결하지 않다. 어떤가요? 장사가 잘 될 수가 없겠죠. 이런 것들은 기본 소양입니다. 하지만 맵기 조절이 되지 않는 짬뽕집, 수제 반찬을 만들지 않는 국밥집, 숙성을 시키지 않는 삼겹살집, 맵기 조절이나 수제 반찬 쓰지 않더라도 충분히 장사는 할 수 있잖아요. 다만 이런 요소들이 더 있으면 훨씬 좋겠죠. 이런 게 바로 유의미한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한 줄로 정리하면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훨씬 좋은 것. 이게 바로 차별화 요소입니다. 이렇게 기본 소양 외에 특별한 점이 많으면 많을수록 경쟁에서 벗어나 독보적인 브랜드가 될 수 있습니다.
차별화에 대해서 완벽히 이해했어. 이거 빠르게 정리해서 다시 갖고 올게요.
여러분 브랜드의 차별화 포인트는 무엇인가요?